안녕하세요. 오늘은 야저괭이 뽑기에 도전해보겠습니다.
야저괭이 꼭 뽑고 말 테다. 기완두다 고고!
삼, 이, 일. 조금만 더. 백오십칠. 지금이야! 가자!
오예, 뽑아지고요.
과연 어떻게 될까?
어?
어, 왜 그래요?
나온 것 같은데요?
진짜로? 오! 나왔습니다!
어?
야저괭이 진짜 안 나왔었어요.
네.
으, 징글징글했어 아주 그냥. 영롱하구나 야저괭이.
뽑는데 너무 힘들었어. <laughs>
그런데 여기 또 나왔습니다. 한 개짜리도 나왔어요.
네?
우, 운이 엄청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미 있는데 또 잡으면 지피 삼백 개를 줍니다. 진짜 안 뽑히는데 지피 너무 조금 주는 것 같아요. 그럼 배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저괭이가 쓰리라인이라서 쓰리라인 고스트들 데려왔어요.
네.
자, 합체 한번 해주시고
하체?
가보자고 야저괭이 고! 이러는데 블랙아이드 동생은 너무 약하죠?
네.
막동 해치고요. 자, 오이 삼형제도 가봅시다.
네.
오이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네.
거대한 오이가 혈황에 졌습니다.
네.
일 층 막아야 되는데 코스트가 높아가지고 기다려야 돼요.
네.
근데 보낼 만한 애가 없어요. 이런, 너무 쓰리라인만 데려왔나? 아무튼 삼 층 피가 좀 달았으니까 피 줘야겠습니다. 일 층은 불나방으로 막아야겠습니다.
아니, 웬 불나방? 에구, 역시 불나방은 안 되잖아요.
그러면 지옥불로 뒤집시다. 이, 삼 층 야저기와 친구들은 잘 싸우고 있습니다.
혈압이 막아야 하는데.
그럼 번개 맞아라! 자, 이, 삼 층은 아직 잘하고 있습니다. 지옥불 맞고 커진 호문이. 호문이는 커진 게 멋있는데 저기 상대 맞으면 죽어요.
네. 근데 갑자기 호문이 세 배예요.
아직 설날 아니거든?
네.
아, 근데 집 나갔어요.
네.
입실쟁이도 오고, 어, 삼 층도 이제 방어해야 되겠습니다. 똥파리야 좀 막아봐.
그걸로 어떻게 막아요?
애벌레가 있어가지고 막을 수 있습니다. 거봐, 이겼잖아요.
그럼 일 층은 어떻게 할 거예요?
입질쟁이가 먹는 거 좋아하니까 오이 맛 좀 봐라.
오이 불에 거줄게. 그치, 일 층도 해결. 이제 야저괭이가 나설 시간. 가보자꾸나 야저괭이.
근데 이 층 혈압기가 막 때리고 있어요.
어, 그러네. 선물 하나 줘야겠습니다. 마음에 드는지 집에 갔습니다.
어라바.
덩치만 보면 호문이가 이겨야 되는데 한 방에 죽었습니다.
네.
어이구, 이 층 야저괭이 못 데려왔네.
네.
그래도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으니까 여유가 있습니다. 불나방 가보자! 아이고, 호문이 작아졌어요. 힐했더니. 야저괭이 일 층으로, 아니야, 질 것 같으니까 삼 층으로 갔습니다.
일 층은 포기하는 건가요?
네, 라바 너무 무서워요. 근데 이 층에 라바 또 나왔네? 삼 층 부셨고요. 가자! 어, 잘 데려왔어. 일 층에 애들이 많아서 정신이 없어요. 호문이는 또 뭘 먹고 이렇게 큰 거야?
콩나물?
승리!
유후!
자, 다음 판 해보겠습니다. 자, 오이 삼형제 가자. 오이 이만으로 약하니까 불나방 도와줘!
못 막을 것 같은데. 지나가잖아.
아유, 그러게 얘네만 가지고 안되네. 그러면 이 층 똥파리는 막을 수 있니?
못 막아요.
역시 안됩니다. 아우, 똥파리 막아야 되는데. 합체 못했지만 양갱아, 너라도 가라!
뭐야, 똥파리 에너지 꽉 찼어요. 아니, 뭐예요?
안되는 거 보고 도망가는 양갱이.
근데 일 층 입주쟁이가 두 마리인데.
지옥불 맛 좀 봐라. 불고기 타워버거 맛있냐?
<laughs>
맛있나 본데? 잘 먹는다, 잘 먹어. 어, 우리 애들 얼어버렸어요. 안되겠다. 모두 모여! 어, 간신 일 층 막았습니다. 이제 치유해주면 이제 좀 괜찮은데.
이 층 어떻게 할 거예요?
아, 그러게요. 어쩌나? 으악! 만티두억시니까지! 이 층에는 친구끼리 만나겠습니다.
만두를 막아라!
그 와중에 현마귀까지 세내대고. 아이고, 일 층 어떻게 하나? 야, 저기 막아줘! 어, 한마귀는 막았고. 만두가 피가 없으니까 이길 수 있겠네요.
네.
근데 만두는 피가 있어야 제맛입니다.
<laughs>
만두 피 싸서 다시 오세요.
Oh, hell no!
그래도 명불허전 만두. 야저기가 거의 다 죽어갑니다. 슈파야 가보자. 지옥불로 도와줄게. 어, 밀리네요. 그렇다면 힐 들어간다.
아, 추파네, 추파?
우리가 레벨이 높은데 피가 좀 딸립니다. 우리가 지겠는데? 삼 층 밀리고 일 층은 이겼습니다. 도안 너만 믿는다! 입질은 무서우니까 이거 받으세요.
도안 나왔어요.
근데 원거리 대 근거리 싸우면은 근거리가 이겨야 되는데, 아유 역시 보스라서 도안이 이겼습니다. 똥파리야, 추파에 복수를 해줘. 아이고 내 도안. 그래도 우리도 도안 잡았습니다.
복수는 성공! 근데 구미 어쩔 거예요?
아유 모르겠다. 호문아 막아봐라.
아니, 어떻게 막아요?
최선을 다해봐. 지옥불로 도와줄게. 오 그래도 살아있네 구미호.
네.
어 힐까지 했어. 으아. 원래 도안은 한 방이었는데 힐 들어갔어.
네.
힐. 으. 도안으로는 안 되겠는데? 야저괭이 도와줘!
근데 구미호 도안이 지운데요?
역시 보스는 보스입니다.
네.
도안이 세긴 세네요. 어 이거 시간 때문에 이기겠는데요? 이겼습니다. 이제 마지막 판.
마리오네트가 옵니다.
그렇다면 도안으로 막겠습니다. 쿵 쿵, 쿵. 가뿐히 이기고요. 이제 코스트 줄었으니까 수월하겠죠?
네. 근데 이게 뭐야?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으아, 라바도 나왔어요.
이러면 지겠는데? 아! 도안 찌몸미.
호박죽도 죽겠어요.
응? 호박죽?
네.
그래도 많이 때렸습니다. 이거 뭐야? 아 이거 아니지. 추파야 막아봐라.
아니, 어떻게 막아요?
지옥불로 도와줄게. 그래도 안되네. 포기해야겠습니다. 이 층. 번개는 어디 있어야 되나? 발로 너라도 맞아라. 아, 내 추파. 야저괭이 가보자. 지옥불은 다행히 가짜가 맞았습니다. 치료해줄게 얘들아. 가까이 와봐.
으아, 또 라바잖아!
아, 라바 무서운데.
라바 혼자 두 마리 다 죽였어요.
야저갱이들아, 너희만 믿는다. 꼬리 돌려 팽이치기. 잘하고 있어. 똥파리가 도와주러 갈게. 정신없게 하기 위해서 야저갱이도 출동. 마리오한테는 지옥불 맛을 보여주고, 이제 일 층은 무난히 부시겠습니다.
네.
일 층 터트리고 환마기 타임!
든든한 환마기. 오, 라바도 없앴어요.
오, 예. 야저괭이 치료해주고요.
똥파리 잘한다.
그치, 잘한다. 오이 삼형제 니들 나가야겠다. 장산범 날려버리고.
으악, 일 층 보면 어쩌라고요?
미안해, 시간만 끌어줘. 그동안 삼 층 부시고 있을게.
네.
이 층은 도하나 네가 해결해. 아니 뭐야, 나오자마자 번개라니. 환마기.
이게 뭐예요?
그러게 다 죽어가는 오이만 될 것 같네.
<laughs> 근데 일 층 안 맞습니까?
야저괭이 막아봐. 지옥불이 함께한다.
이길 수 있을까?
어, 이겼는데? 오, 이기고 살았습니다. 이 층 피 없으니까 힐 주고요. 아무리 라바라도 우린 여러 명이라고? 라바 잡았습니다. 게임은 이긴 것 같습니다. 근데 타워도 부실 수 있을까? 오케이, 부셨습니다.
승리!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Bye, have a great time.
구독하기, 좋아요 꾹꾹 눌러줘요. 빠이빠이.